바이트! 잡습니다. 이거는, 무게 자체가 꽤 돼요. 이거 무게감이 장난 아닌데 왜? 아, 잠깐만. 아, 저킹을 진짜 하루 종일 했더니 또 힘이 다 빠져서 쇼크리더 보입니다. 아, 예. 팔 아파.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왔다. 왔구나. 사이즈 좀 되는구나.
오.
아이고, 아니라.
오, 오. 크다, 크다.
크잖아. 메달은 되겠네.
크다, 크다.
안 들어가, 이거.
이 정도면 큰가? 한 얼마나 되려나? 예! <laughs> 와, 이거 진짜 믿고 되겠다. 잡을게. 잡을게, 잡을게. 이게 자꾸 내려가. 어머, 이게 계속 내려가네. 오! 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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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오! 어떻게, 어떻게. 꽉 차.
부실입니다.
대박. 대부시리, 와! 첫 빅게임의 대상어종인 부시리가 나와줬습니다. 와! 아, 지금 너울이, 바람도 많이 세져가지고, 지금 마지막은 아니고 조금 더 낚시를 해볼 생각인데요. 지금 드디어 제주도에서 첫 지깅에 대부시리가 나와줬습니다. 사이즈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 줄자가 없어. 낚싯배가 아니라서. 근데 진짜 재보고 싶다. 이거 어떻게 확인할 방법도 없나? 자, 이제 부시리 손맛 봤으니까 여기서 많이 나온다는 방어 손맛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let's go 보트피싱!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넓은 바다 나가면 시원하고 아주 다른 나라 온 것 같아요. 안 타보신 분들 한 번씩 타보시면 너무 못 느끼던 육지에서는 진짜 힘들죠. 근데 한 번씩 이런 넓은 바다 한번 나와서 마음껏 한번 누리고 싶은 마음을 크게 한번 누렸으면 좋겠어요. 저만 누리면 너무 아깝고. <laughs>
낚시랑 스노클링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낚시는 손맛으로 보고 스노클링은 바다를 보고 재밌을 거예요.
이게 사진 것 같아.
지금 낚시를 끝내고 지금 이 마리나에 도착을 했는데요.
네네.
이쪽 시설, 편의시설이나 이런 걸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알 수 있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오늘 낚시하셨듯이 저희 마리나에 방문하시면 이런 낚시도 하실 수 있지만 저희 마리나 자체에서 이제 운영하는 요트나 제트스키, 뭐 바나나 보트, 그리고 스노클링하고 스쿠버 저 체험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뭐 배를 잠깐 한 시간 타고 뭐 돌아가시고 하는데 저희 마리나는 오셔가지고 하루를 낚시도 하고 요트도 타고 여러 가지 해양 레저를 즐기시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구성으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 6월 중순쯤에 오픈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여기서 스킨스쿠버 이런 교육까지 해주시는 건가요?
네, 처음 이제 방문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처음에는 이제 체험 다이빙, 우리 이제 강사와 함께 이제 호흡기를 같이 메고 손을 잡고 들어가서 기본적인 동작을 배우고 이제 이제 체험을 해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시면 다음 방문 때는 자격증까지 취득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교육 중에.
전문적인 교육까지도.
네, 네. 네, 그러고 이제 나중에 오늘 우리 낚시했던 배로 이제 보트 다이빙 이렇게 투어를 하실 수도 있고.
그러면 제주도에 여행을 와서 여기서 놀거리가 다 여기 안에서 이루어지네요.
네. 네네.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요트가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네네.
저 지금 이거는 TV에서도 솔직히 본 적이 없는 크기의 요트거든요.
<laughs> 네네. 지금 크기는 62피트입니다. 이제 국내에서 제일 큰 규모이고요. 이거는 이제 프랑스에서 이제 수입을 해서 저희 마리나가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트는 우리가 이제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이 밤에 파티를 하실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고, 뭐 와인 파티나 뭐 모르는 분들끼리 와도 자연스럽게 요트에서 파티를 하면서 친해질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럼 이 공간을 이 마리나 이용하시는 이용객들을 위해서 밤에 오픈을 해서 요트 파티를 여신다고요?
네. 네, 네, 요트 파티.
저 꼭 저도 좀 <laughs> 이용할 수 있게끔.
아, 언제든지. 네.
그러면 이제 파티할 공간이 밤에 <laughs> 요트 나이트를 벌일 이런 파티할 공간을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
너무 궁금해서.
네네. 한번 보시죠.
네네.
여기는 이제 실내, 이제 우리가 이제 요트에서 살롱이라고 부르는 공간이고요.
우와. 아, 여기는 정말 딱 파티룸 같은 분위기가 딱 나요.
네.
딱 봐도 테이블 이씨 사람들 여러 명이서 앉아서 지금 상상이 갑니다.
네, 이런 요트 공간에서 이제 저희가 와인 파티 같이 이제 뭐 스탠딩 파티죠.
<laughs> 요트 파티의 분위기가.
주로 스탠딩 파티면서 이런 이제 요트 실내 안에 이제 소파나 이런 데도 앉아서 이제 즐기실 수 있고요.
네네.
그리고 요트는 이제 지금 낮인데 밤에 이렇게 조명을 켜놓으면 더 이뻐요. 그래서 야간 파티를 하게 되면 아주 매력적인 공간으로 이제 변신을 하죠.
우와. 아, 저기 여기 2층도 굉장히 2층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 이것도 굉장히 넓어요.
요트에서는 이제 2층을 플라이브리지라고 합니다.
플라이 브릿지요.
조타를 할 수 있는 2층 공간.
오, 여기서 운전을 하는군요.
주로 이제 세일요트다.
렛츠고 보트피싱 촬영차 오랜만에 제주도에 나와 있는데요. 너무 오랜만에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섬 제주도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특히나 오늘 낚시에서 준수한 씨알의 참돔과 대부시리 손맛을 봤기 때문에 더 만족스럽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는 킨텍스 경기국제보트쇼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렛츠고 보트피싱!